안녕하세요, 스님.
네, 얘기하세요.
네. 네, 항상 감사합니다. 저는 가족 문제로 질문드립니다. 사랑하는 엄마지만 제가 열아홉 살 때 아버지가 돌아가신 후부터는 어머니는 외동딸인 저를 감정적인 남편으로 삼게 되었다는 걸 마음공부, 심리 상담 등을 하며 알게 되었습니다. 저는 제가 항상 최선을 다해도 엄마를 향해 늘 깔려있는 죄책감과 가까이 있으면 너무 힘들고 멀어지면 죄스러운 마음이 드는 이 관계에서 벗어나는 것에 대해 아직도 갈피를 잡지 못하고 있습니다. 보고 싶다가도 연락하면 항상 자신의 힘듦과 외로움을 토로하시는 반복이 십 년이 넘어가니 저도 생활에 지장이 생겨 연락을 많이 하는 편인데 현재는 연락을 자제하고 있습니다. 어머니는 사람들 사이에 섞이고 싶어 하시면서도 예민한 성격과 남편이 없다는 피해의식으로 막상 누구와도 어울리려고 하지 않다 보니 기대게 되는 건 자연스럽게 저 하나뿐입니다. 어머니는 삶에 있어서 사는 이유가 저밖에 없다고 하시는데 그것도 너무 부담스럽습니다. 건강한 관계가 아니라 얽히고 설킨 자웅동체 같은 느낌이고 결혼해서 지금 남편하고 살고 있는데 남편뿐 아니라 가까운 친구들한테 힘들어 보이는 것도 힘든 얘기를 하는 것도 이제는 너무 지겹습니다. 그래서 객관적인 눈으로 저와 엄마의 관계를 바라보고 싶고 바꿀 수 있는 건 제 자신뿐이니 제가 사랑하면서도 적당한 거리를 어떻게 유지할 수 있고 그리고 제 죄책감을 끊어내는 방법과 한 인간으로서 제가 건강하게 살아가는 방법에 대해서 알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생각하는 제가 이기적인 걸까요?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어, 이게 마치 자기 얘기 들으면 어머니 문제 같아. 어. 모든 이혼한 사람이 다 남자나 여자 문제라 그러고, 자기도 이거는 엄마 문제다, 이렇게 접근하는 자세가 잘못됐다. 그러면 아무 문제도 해결할 수가 없다. 해결책은 어머니가 죽는 해결책밖에 없다. 어머니 문제라면 어머니는 이미 어, 아버지는 돌아가셨고 혼자서는 못 살고 의지처는 딸밖에 없고, 어, 그래서 이게 어머니 문제다. 그렇다면 어머니가 죽어야 이게 해결이 되지, 그 이상은 해결책이 없잖아요. 그럼 자식이 돼가 부모 보고 죽으라고 이 문제를 힘들어 한다는 건 엄마 죽어라, 그래야 내가 살지, 이런 얘기밖에 안 된다. 그러니까 이거는 어, 관점도 잘못됐고 해결책도 어, 어머니가 죽는다고 해결책이 안 나온다. 왜? 다시 자기는 또 죄의식을 또 가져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자기 문제임을 자각을 해야 돼요. 엄마 문제가 아니고.
그러니까 그런 엄마를 둔 내가 어떤 인생을 살 거냐 관점을 이렇게 봐야 돼요. 그래서 자기가 먼저 어머니와 관계를 딱 끊고 자기가 그냥 살아보는 거예요. 어머니가 뭐 죽는다 그런지 산다 그런지 상관하지 말고. 근데 어머니와 관계를 끊고 살아보니까 당장은 뭐 전화 연락도 안 오고 무슨 갈등도 안 생기 편한데 마음속에서 늘 걱정이 된다. 혹시 저 사람 어떡할까? 혹시 잘못됐나? 혹시 어떻게 됐나? 혹시 어떻게 됐나? 자꾸 걱정이 돼가 자기가 행복하지 못하다. 그러면 어때요? 이거는 어머니 문제가 아니고 누구 문제다? 내 문제다. 끊고 못 사는 건 내 문제다. 나한테는 어머니라는 게 마약과 같은 거예요. 관계를 맺으면 계속 취하면 건강이 나빠지고 끊으면 내가 못 견디고. 그러니까 자기가 먼저 끊어보면 돼요. 끊어서 나는 편하다. 그러면 자기는 끊고 살면 돼, 앞으로. 그러면 죄가 되느냐? 안 돼. 그 어머니께서 자살하면 어떡하냐? 자살하면 장례 치러드리면 되는 거예요. 내가 죽인 건 아니고 성인이기 때문에 죽으라 한 것도 아니고 그래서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두 번째, 내가 도저히 내가 불안해서 못 견뎌. 돌아가시면 어떡하나, 자살하면 어떡하나, 아이고 혼자서 어떡하나. 그러니까 내가 도저히 못 견딘다. 그럼 내 문제예요. 어머니를 안 보면 내가 문제가 돼. 그러면 어머니를 모셔서 보호를 해야 돼요. 그건 어머니를 위해서가 아니라 누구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 그것이 더 나한테 편하니까. 그래서 이건 어머니 탓하면 안 돼. 어머니가 나한테 뭐 지나치게 의지한다, 뭐 남편으로 삼다, 어디로 삼는다. 그런 건 이게 이제 상담을 내가 가끔 이제 권하긴 하는데 이게 이제 심리 상담하는 사람들의 지나친 이 설명을 듣고 어, 자기 변명, 자기를 변명하는데 늘 상담 심리학을 공부해가 그걸 갖고 자기 변명하는 데 쓴다 이거예요. 그래서 인생 문제가 안 풀리는 거예요. 변명이 딱 끊어져야 돼. 어머니 때문에 내가 지금 괴로운 게 아니라 어머니 안 보고 못 사는 내가 문제이기 때문에 어머니를 딱 만났을 때는 그 어머니를 봄으로 해서 안심이 되는 그것이 어머니 때문에 오는 부담보다 더 크기 때문에 어머니를 내가 모시는, 어머니를 위해서 모시는 게 아니라 나를 위해서 모신다. 이 관점이 딱 서버리면 어머니와 같이 살아도 아무 문제가 없어요. 아버지 남편을 원하면 내가 남편 역할을 해주면 되고 엄마를 원하면 엄마 역할을 해주면 되지. 그게 뭐가 문제야?
관점 이렇게 잡아야 가부간의 결론이 난다 이 말이야. 같이 있으면 하, 뭐 나를 너무 이제가 귀찮아서 못 그냥 떨어지면 아이고 자살하면 어떨까요? 이러면 불효가 되지 않습니까? 이런 마치 자기는 괜찮은데 엄마가 문제인 것처럼 생각하는 게 잘못됐다 이 말이야. 그 생각 자체가. 이건 누구 문제다? 내 문제다. 내 문제냐 아니냐는 간단해요. 딱 끊어서 일 년간 연락 안 하고 살아보니까 편하더라. 오케이, 됐어. 그렇게 살면 돼. 그럼 돌아가시면 어떡해요? 장례 치러드리면 돼. 죄가 안 됩니까? 안 돼. 아무 죄도. 아, 저는 막 그런데 막 도저히 못하겠습니다. 그럼 모시고 살아라. 내 문제다. 엄마 문제가 아니다, 이제는. 나를 편하게 하기 위해서 어머니를 내가 모시는 거다. 이렇게 딱 관점을 잡으면 해결이 된다, 이 얘기야. 자기는 지금 심리적으로 제가 볼 때는 마약 중독자하고 똑같은 거예요. 먹으면 건강이 나쁘고 끊으면 음? 힘들어 못 살겠고 어떻게 하면 됩니까? 이런 얘기. 그러니까 딱 끊어봐. 딱 끊어보고 오케이 되면 딱 끊고 그냥 사세요. 네, 얘기하세요.
네, 근데 사실 제가 어, 되게 오랫동안 그 외국에서 생활을 하면서 엄마를 꽤 오랫동안 안 보기도 했었어요. 아버지 돌아가신 이후로. 근데 어, 그러니까 그럴 때는 또 괜찮은데 이제 제가 또 다시 한국에 돌아오고 물리적 거리가 가까워지다 보니까 엄마가 이제 전화를 하면 바로 이렇게 제가 전화를 해도 바로 힘든 거를 이렇게 토로를 바로 하시고, 그러니까 멀리 떨어져 있는 거를 해봤는데 스님 말처럼 제가 그러니까 엄마가 불안한 상태라는 걸 알면 알고 있으면 연락을 끊었을 때 불안하고요. 그리고 그렇게 오랫동안 외국에서 생활했을 때는 오히려 그냥 나름 건강하게 살았던 것 같은데 잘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조금 혼란스러워요.
그러니까 자기가 건강하면 어머니가 전화 와가지고 힘들면 힘드시구나 그냥 이러고, 죽는다 그러면 죽지는 마세요 이러고, 그래도 돌아가시면 나중에 장례 치러드리고, 이래야 자기가 건강한 거예요. 지금 자기가 건강한 거 아니에요. 엄마가 치료받아야 되는 게 아니라 자기가 정신과에 가서 오히려 치료를 받아야 돼.
근데 한 가지만 더 여쭤봐도 될까요? 그러니까 제가 사실 이거를 질문 신청한 이유가 어머니가 자살을 할 것 같은 언급을 종종 하셨어가지고 이제 그래서 신청한 거지 사실 이 마음은 되게 오래 안고 살아왔었거든요. 그것도 그냥 어떻게 그냥 가볍게, 가볍게는 아니지만 그냥.
아니 자기가 그러니까 생각해야지. 어머니가 자살을 해도 어쩔 수가 없다 이렇게 생각하면 그런 말에 신경을 안 쓰면 되고, 어머니가 자살하면 안 된다 그러면 자기가 어떤 희생을 치르더라도 어머니를 모셔야지. 자기는 지금 어머니도 안 모시고 어머니의 자살도 안 하고 뭐 어떤 그런 게 있을까? 애들이 어릴 때는 엄마가 야단치면 엄마의 최대 약점이 뭐예요? 아이 글쎄 걱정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뭐다? 밥 안 먹어! 이러잖아요. 그럼 막 엄마가 막 밥 먹으라고 막 다 알았다 알았다 다 해줄게 밥 먹어라 이러고, 조금 커가지고 밥 안 먹어 이러면 뭐 엄마가 그럼 먹지 마라 치아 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뭐다? 공부 안 해! 이런단 말이에요. 중고등학교 때 공부 안 하면 큰일이잖아요. 그러니까 엄마가 막 아이고 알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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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는 거예요. 그럼 이제 또 좀 더 커가지고 공부 안 해! 이러면 뭐 공부하든지 말든지 이건 네 손이지 네 알아서 해라 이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해요? 집 나가! 이런단 말이에요. 그 집 나가면 큰일이잖아요. 차들어 다니고 막 전전긍긍한단 말이에요. 더 커가지고 이제 집 나가! 이러면 나가라! 안 그래도 귀찮다 이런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해요? 죽어버릴 거야! 이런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또 말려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오늘부터 밥 안 먹어 하면 밖으로 치워버리고, 학교 아, 공부 안 하겠다 하면 그래 잘 됐다 뭐 돈도 없는데 잘 됐다 그러고 집 나가고 내보내고 문 닫아버리고, 그렇게 딱 못한다는 거예요. 인간관계라는 게. 그래서 그것이 아이 문제가 아니고 엄마 문제다. 그것처럼 이건 엄마 문제가 아니고 내 문제다. 어머니로서는 정신적으로 지금 그런 자살할 위험도 있겠지만은 그 암시를 줘야 관계를 유지할 거 아니에요. 여러분도 싸우다가 이혼하려고 이혼해 그래요. 남편한테 협박하잖아요. 막 이혼할 거야. 이렇게 해야 이제 그때야 겨우 정신을 차리고 저 인간이 말을 듣는다. 보따리 싸고 나가야 친정에 데리러 온다. 요즘은 데리러도 안 오지만 옛날에는. 그거 다 상대를 굴복시키려고 하는 하나의 약자의 수단이라는 거예요. 약자의 수단. 그게 나쁜 게 아니라 그걸 우리가 이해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엄마가 그럴 때 내가 어떠냐. 아, 만약 엄마가 자살한다 하면 내가 후회하겠느냐. 후회한다. 사실 내 죄가 아니지만은 이 내, 내가 후회한다. 그러면 어머니를 모셔와서 그런 위험에 빠지지 않도록 해야 되고, 그, 그거, 그, 이런 협박 때문에 내가 도저히 못 살겠다 이러면 어머니가 돌아가시더라도 그건 어머니 인생이고 나로서는 어쩔 수가 없다. 그래서 돌아가시면 장례나 잘 치러드리고, 어, 존대 가시라고 재나 치러드리면 되지. 이게 딱 서면 돌아가셨다 하더라도 그냥 나마미탑을 한번 딱 하고 장례 치러드리고, 이렇게 자기 인생을 자기가 결정하라는 거예요.
그게 안 되면 자기가 정신질환이다 이 말이에요. 그게 무슨 어머니 문제가 아니고 관점을 그렇게 딱 잡아야 자기가 독립할 수가 있다. 스님 어떤 데 얘기 들으면 어떤 데는 스님 말이 옳다고 어떤 데는 스님 말이면 너무 냉정하고 저거 무슨 중이니까 저런 소리 하지 이러죠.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인생을 해탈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럼 내가 스님이 됐을 때 우리 어머니가 찾아와가 약 먹고 나 안 나오면 죽어버릴 거야 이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어? 그럼 따라가면 내가 갈 길을 못 가는 거고, 그럼 이걸 가려면 어머니 돌아가시는 걸 평생 무거운 짐을 지고 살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 내가 어머니를 해친 게 아니고 그렇다면 거기 얘기해야 되는 거예요. 어머니가 가시는 길은 어머니의 선택이고 내가 가는 길은 내 선택이다. 성인으로서는. 그래서 각자 자기 길을 선택하고 그 선택에 대해서 존중해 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볼 때는 어머니가 그런 만약 의지심이 있다 그러면 어머니가 병원에 가서 치료받도록 해주는 게 중요하지. 그럼 뭐 큰일 아니에요. 어. 뭐 치매 환자가 누워있는 분을 모시는 것보다 쉬운 일이에요. 그러니까 그래도 제 손으로 제 밥 먹고 똥오줌 제가 가리는 정도면 모시는 게 뭐고 어려워요. 근데 자기가 정신적으로 너무 밀착돼 있다. 그러니까 그걸 선택을 하라는 거예요. 그걸 자꾸 어머니 문제로 보지 마라. 우리는 뭐 장애인이 있어가지고 부모로서 그 얼마나 가슴 아프겠어요. 어? 그 다음에 또 부모님이 또 어? 누워 계셔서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러나 이 수행의 관심, 관점은 그런 부모를 둔 자식도 그런 어, 자식을 둔 부모도 행복할 권리가 있다. 어떤 핑계를 대면 안 돼요. 거기에 맞춰서 내 길을 선택하고 살아가는 게 인간이다, 인생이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감사합니다.
네.
네. 저 사실 법륜스님 즉문즉설 유튜브에 있는 거 거의 다 봤을 만큼 정말 많이 봤는데요. 진짜 그래서 남편하고 스님께서 뭐라고 하실지도 막 생각해보고 그랬는데 이게 막상 스님 말씀 들으니까 되게 새롭게 와닿고요. 그리고 약간 엄마를 원망하는 마음이 있었어요. 있었는데 근데 그 마약 중독자라는 비유로 어 진짜 그러니까 뭐 의식적으로는 제 문제라는 걸 알고 있었는데 근데 그거를 더 확실하게 느끼게 돼서 제가 앞으로 좀 어떻게 해야 될지 마음을 단디 잡아보는 계기로 삼도록 하겠습니다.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아이고, 이렇게 내가 막 독한 말을 해서 죄송합니다. 그러나 <laughs> 여러분들이 정신을 좀 차려야 돼요. 이게 놔버리면 아무것도 아닌데 잡고 있으면 막 천갈래 만갈래가 얽혀가지고 어찌할 바를 모르거든요. 그러니까 조금 여러분들이 이렇게 아까 내가 잔머리라 그랬는데 자꾸 작은 이해를 너무 굴리지 말고 어, 크게 좀 멀리 떨어져서 보는 눈이 있어야 됩니다. 좀 떨어져서 보면 아무 일도 아니에요. 사실은 다 이 머리에서 생각이 만들어낸 일이거든요. 그러니까 한 생각 놔버리면 별일 아니다. 어, 그래서 서로 살아있어서 그저 감사하다. 밥 먹을 수 있어서 감사하다. 어? 이렇게 좀 아주 기본적인 관점에서 사물을 보는 어, 그렇게 하면 여러분들이 훨씬 더 자유롭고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지 않느냐. 뭐 돈을 갖다 버려야든지 뭐 이혼을 하라든지 인간관계를 끊으라든지 뭐 다 버리고 산으로 들어오라든지 그런 얘기를 제가 하는 게 아니잖아요. 어, 다니던 직장 다니고 관계를 두되, 어, 그러나 약간 한 발 떨어지면 지금보다는 훨씬 더 인생을 자유롭게 살아갈 수가 있다. 어, 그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혼자서 이렇게 유튜브 보고 아까도 얘기했지만 저렇게 잘 다 봐도 저렇게 보기만 하지 알기만 하지 실제로 잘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걸 저희들이 이렇게 유튜브만 내보내다가 안 되겠다 해가 조금 이제 조정을 한 게 행복학교예요. 그래서 조금 옆에서 좀 이렇게 안내를 해주고 연습도 시키고 나누기도 하고, 제가 일일이 다 상담을 이거 뭐 백 명 중에 한 명도 못 하니까, 그러니까 행복학교라는 학교에서는 그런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고요. 또 조금 더 시간을 많이 내가 육 개월간 내가 그건 한 달만 하면 되고, 육 개월간 내가 공부를 한번 해봤다 하면 이제 예, 불교대학을 신청해서 한번 해봐라. 어떤 믿음의 문제는 개인의 자유니까 여러분들이 뭐 하나님을 믿든 부처님을 믿든 뭐, 어, 애기신을 믿든 저희들은 그런 거는 신앙의 자유이기 때문에 노타치, 그건 개인이 알아서 해라. 그러나 이 마음이 어떻게 작용하고 어떻게 하면 마음이 편해지느냐 하는 문제를 가지고 공부하는 것이니까 관심을 혼자 살 수 있으면 하고 잘 안 되거든 함께 해보면 좀 도움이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